파격 고백, 박지현, 무대 뒤에 감춰진 진실, 이젠 숨기지 않겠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봄, 전국을 돌며 폭발적인 환호를 이끌어낸 박지현의 단독 콘서트 쇼맨십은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다. 그것은 한 사람의 인생을 건 무대였고, 팬들과의 진심이 교차하는 치열한 전장이었다. 박지현은 미스터트롯 이 준우승 이후 눈부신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한 번도 가볍게 걸어간 적이 없었다. 수많은 방송과 무대, 쉼 없는 일정 속에서도 그는 늘 진심을 이야기했다. 하지만 지난달 고향 목포 공연에서 터져나온 그의 고백은 관객들을 숨죽이게 만들었다. 사실 이 무대를 준비하면서 제 마음속에 큰 두려움이 있었습니다. 그의 목소리는 잠시 떨렸고 객석은 정적에 휩싸였다. 무대에서 누구보다 빛나던 그가 두려움을 말한 순간 그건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었다. 그것은 철저히 준비된 무대 뒤 한 남자의 내면이었다. 무대 공포증이 있었어요. 충격적인 고백이었다. 전국 투어를 성공적으로 이어가던 톱스타가 무대 공포증이라니. 그러나 이어진 이야기는 더욱 믿기 힘들었다. 박지현은 콘서트를 앞두고 매일 밤 잠에 들지 못하고 호흡 훈련과 명상으로 하루를 버텼다고 밝혔다. 심지어 한 공연 전날 응급실까지 다녀왔다고. 이 모든 것을 팬들에게 감추고 미소 지으며 무대에 섰던 것이다. 하지만 그날 누군가 제게 말했어요. 당신이 노래할 때 제 인생도 다시 시작돼요. 그 한마디가 저를 붙잡았습니다. 나 혼자 산다의 반전 인기, 예능 속 또 다른 얼굴. 박지현의 반전 매력은 예능 나 혼자 산다를 통해 폭발했다. 꾸밈없는 일상, 낡은 청소기와 씨름하고 라면을 태워 먹는 모습은 그를 단숨에 현실 남친의 상징으로 만들었다. 특히 박나래와의 환상적인 케미는 목포 형제라는 애칭까지 탄생시키며 이십에서 삼십 대 여성 팬들의 마음을 단숨에 훔쳤다. 하지만 이 모든 인기가 박지현에게는 또 다른 부담이었다. 팬덤 엔도르핀의 기대, 언론의 집중, 소속사의 압박, 어느 순간 그는 자신이 노래를 좋아하는 이유조차 잊고 있었다. 나는 진짜 트로트를 사랑합니다. 다행히 그는 길을 잃지 않았다. 미스터트롯 이 첫 녹화 당시 장윤정 선배가 말했던 그 한마디가 다시 그의 가슴에 불을 지폈다. 우리는 트로트를 사랑하는 사람을 찾고 있어요. 그 말은 박지현에게 방향을 제시하는 나침반이 되었다. 그는 자신이 왜 무대에 서는지를, 왜 매일 목이 쉬도록 노래를 연습하는지를 다시 깨달았다. 앞으로의 박지현, 자랑스러운 가수가 되기 위해. 인터뷰 말미, 그는 한참을 고민하다가 조용히 말했다. 저는 아직 부족한 게 많아요. 완벽한 가수가 아니라 매번 흔들리고 두려워하는 사람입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제게 자랑스럽다고 말해줄 수 있도록 저는 끝까지 노래하겠습니다. 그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다. 무대 뒤의 고통, 방송 후의 허탈함, 인기를 향한 부담, 그 모든 것을 끌어안고도 박지현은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다. 그리고 우리는 알 수 있었다. 그가 왜 지금 이 순간 수많은 사람들의 희망이 되었는지를.